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식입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이끄는 AI 반도체 종목에 자, 강한 상승 흐름을 보일 수 있는 세력 매집 급등 베스트 종목군들이 탄생했는데요. 삼식이랑 오늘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단독 수혜를 받는 급등 베스트 종목군들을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와 주셔야겠죠? 자, 오늘 시장에서는 코스피가 삼천칠백 선을 돌파했습니다. 역대 신고가로 이 점 사 퍼센트 상승해서 마감을 했는데요. 역대급 세력의 자금들이 핵심적인 대장주들을 급등 상한가를 보내고 있는 것이겠죠. 자, 이 시장을 움직였었던 요인들을 살펴보면, 자, 우리 공방에서 아침 일곱 시 오십이 분 말씀드렸던 관세 협상, 자, 또다시 재계 총수들이 총출동한다고 합니다. 다시 미국으로 출국을 한다고 하는데요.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오픈에이아이와 고대역폭 메모리 HBM 공급에서 새로운 논의가 이루어질 것으로 나오고 있고요. 자, 그러면 우리 국내 증시에서 어떠한 주식이 가겠습니까? 삼성전자 이렇게나 잘 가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또 SK하이닉스, 고대역폭 메모리 수혜주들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의 핵심 대장주들이 될 수 있겠죠. 자, 또한 증시를 삼천칠백 포인트 신고가로 불러 일으켰던 반도체 이슈로 티엠씨엠씨의 삼 분기 순이익이 이십일조 원 역대 최대라는 소식입니다. 자, 그만큼이나 파운드리 업황도 최호조에 달했다는 것이죠. AI 슈퍼사이클에 있는 시점, 삼성전자도 수혜를 받고서 이 십만 돌파를 앞두고 구만 육천구백 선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SK하이닉스는 세계 최초로 육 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개발을 해내서 이제 연내 또는 이천이십육 년도 초에 엔비디아의 육 세대 고대역폭 메모리를 납품하는 시기가 다가올 텐데요. 자, 반도체 이천이십오 년 시월 지금부터 시작했습니다. 핵심적인 종목군들의 강한 상승 시세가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계속될 가능성들이 높겠죠. 자, 실제로 미국 증시를 보시면, 자, 여기 AI 스타게이트 반도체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빅테크 기업들, 자, 동향들이 어떻습니까? 오라클 최근에 공급 계약 때문에 사십 퍼센트 급등한 시절도 있었고, 자, 엔비디아 신고가 부근, 마이크로소프트, 브로드컴, 에이엠디 다 신고가에 있지 않겠어요? 인텔과 티에스엠씨도 신고가로 급등하는 미국 증시에서도 빅테크 기업들의 신고가 랠리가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자, 최근에 하이닉스가 자, 급등했다가 하락한 지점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 소식이 나왔을 때는 미국과 중국이 패권 경쟁을 했을 때였죠. 자, 지나고 나니 이 구간들 어떻습니까? 오히려 악재를 이용한 기존 주주분들을 털기 위한 과정, 바로 기회의 순간이었다는 것이죠. 삼성전자도 어떻습니까? 이 하락한 순간들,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하락한 순간들이 지나고 나면은 십만 전자로 향하는 또 다른 기회의 장이었습니다. 자, 삼식이도 디에스경제연구소 채널에서 유리기판, 소캠, 고대역폭 메모리 반도체, 세력이 쓸어넣는 고대역폭 메모리, 외인 기관이 쓸어넣는 AI 신반도체 대장주, 그리고 하락했을 때 위기인가 기회인가 영상을 남겼었죠.
자, 미국 증시가 트럼프와 시진핑의 관세 전쟁 때문에 급락 시세가 나왔을 때도 삼식이는 뭐라고 말씀드렸겠습니까? 결국에 에이펙 일정에 트럼프와 시진핑이 회담을 하면서 합의가 이뤄지고 오히려 그때 눌린 종목군들이 기회가 될 수 있다. 자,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 하락했었던 장면이 보이시죠? 자, 삼식이가 결국에 십만 원 간다고 삼성전자 하락했을 때 외쳤더니 벌써 이제 십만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어떤가요? 이 하락이 나왔을 때가 오히려 기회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고가를 돌파해주는 상승 구간들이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자, 한미 반도체도 어떻습니까? 전고점 라인들을 딱 돌파한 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요 라인들 십오만 선까지 가는 흐름들이 나온다고 영상에서 딱 말씀드리니까 오늘 추가적인 시세 기점으로 십오만 선 근방까지 갔죠. 자, 이렇게 삼식이가 여러분들께서 큰 수익 들 수 있는 세력주를요, 우리 주식 공부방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삼식이랑 같이 함께하는 공부방에서 자, 이 세력 주도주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세력 주도주는 이쪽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입장 가능하신데, 자, 우리 주식 공부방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대시세를 맞춰드렸었죠. 구월 칠일 정확하게 SK하이닉스 코스피 같은 경우에 SK하이닉스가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시나리오가 예측이 된다고 딱 구월 칠일 바닥을 잡고 주가를 다시 끌어올리는 시점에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자, 이 시점부터 전고점을 돌파하더니 강력한 사십오만 원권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신고가 급등 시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가총액 삼백조 원을 돌파하면서 사십오만 원 선에 안착을 했는데요. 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바탕으로 우리는 삼 분기의 반도체 대시세를 같이 함께하는 가족분들과 공략하지 않았겠습니까? 성공정장비 원익 아이피에스 리노공업 팔월 십사일부터 공략을 했었죠. 자, 팔월 중순부터 원익 아이피에스의 급등 시세를, 또 리노공업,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수혜받는 데이터센터 고다층 기판 납품사 이수페타시스, 티엘비 같은 기업들, 자, 핵심적인 반도체 대장주들을 공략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강력한 상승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반도체 대장주들을 드리지 않았겠습니까? 자, 반도체뿐만 아니라 자, 상승 일 파동 구간 기점으로 고점 매물대를 딱 돌파하는 이 파동 구간들이 열린 두산 에너빌리티. 자, 우리는 두산 에너빌리티를 팔월 이십일일 자, 급락 시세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죠? 기간 조정이 이 개월 가까이 나오고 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기간 조정이 나오면 다시 한번 주가를 위쪽으로 올려주는 삼 차 파동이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네, 그런 시세가 나오고 있죠. 자, 이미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우리 공부방에서 육만 오천이백 선 시월 일일 추천주를 드렸지 않겠습니까? 시월달 공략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팔만 사천칠백 원까지 가는 상승 구간들 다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으셨겠죠? 자, 여러분들 선택은 자유겠으나 네, 백 퍼센트 상승 가능성이 높은 베스트 종목군들을 자, 우리 여러분들 시원한 계좌 급등 시세를 드리기 위해서 수급들이 들어오고 성장성이 있는 기업들만 예, 추천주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 우리 삼식이랑 같이 함께하는 공부방 이만 이천삼백 분이 같이 함께 해주시고 계시죠. 입장하는데 삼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삼식이랑 세력주를 공략해서 시원한 계좌 급등 시세를 만들어 나가실 분들 네, 오공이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칠 번 눌러주시고 네, 실시간 무료 추천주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저희는 절대 전화 드리지 않고요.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문자로 보내드린 링크 클릭하시고 주식 공부방 입장해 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습니다. 이제 삼성전자 십만 돌파를 앞두고 있고요. SK하이닉스 사십오만 원권 오십만 원을 앞두고 있습니다. AI 슈퍼사이클이 앞으로 이 년간 지속이 된다고 하는데, 자, 이로 인해서 모건스탠리도 코스피 지수가 사천이백 포인트까지 오를 수 있다. 자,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얼마나 나왔습니까? 예상치가 십 조였는데 십이 조가 나왔어요. 앞으로 점점 좋아지는 삼성전자 실적에 십만 원 돌파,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오십만 돌파가 내일도 당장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렇게 시원하게 잘 가면서 뒤따라가는 종목군들, 어떠한 종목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수혜를 받고 급등 랠리를 보여줄 수 있을까 참으로 고민이 되시는 순간일 겁니다. 이렇게나 종목이 상당히 많으니까요. 제가 그동안 어, 유리기판, 반도체 신기술, 고대역폭 메모리, 저전력 반도체, 자, 각종 반도체 종목군들 영상을 많이 갖고 왔었는데요. 자, 그 중에서도 딱 어제 언급드렸던 영상이 있죠. 관세 악재에도 급등이 나올 것이다. 자, 내일 미, 내일 급등할 미친 AI 반도체 대장주 영상에서 삼식이가 뭐라고 말씀드렸겠어요? 세력이 매집하는 주식, 차세대 반도체 신기술, 이러한 게 결국에 순환매 장세로 가는 장세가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최근에 이 HBM 관련주들만 시세를 이어가고 있어요. 본격적인 매출이 고대폭 메모리에서 나오기 때문에 장비주들, 그리고 테스터 검사 장비주들, 그리고 소재주까지 같이 움직일 수 있겠죠. 이 HBM 주들이 신고가를 뚫고 날아갔을 때 비로소 뭐 씨엑스엘, 소캠, 유리기판까지 같이 순환매를 그리면서 같이 갈 겁니다. 자, 한 가지 종목이 좋다고 하기보다는 우리는 자, 특정 먼저 가는 종목군들 익절하고서 차세대 반도체 신기술로 종목으로 갈아타는 전략을 취하시면 좋겠죠. 자, 어제 제가 우리 삼성전자가 십만 전자 임박이지 않겠습니까? 어, 제가 영상 안에서요, 삼성전자 이런 고점 라인들 뚫고서 밀렸다가 재차 돌파하면요 올라왔으니까 뭐라고 말씀드렸겠어요? 요런 봉이 생긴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핵심 급등 베스트 종목군들, 어제 올려드렸던 내일 비칭 AI 반도체 대장주와 비슷합니다. 그죠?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의 주주 물량을 뺏고서 SK하이닉스도 추가 급등 시세를 줄 수 있는 동향을 지금 만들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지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필두로 이 티엘비 최근에 강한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었던 종목 아니겠어요? 요쪽 안에서 눌림목 구간들 갔다가 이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같이 따라가는 기판 수혜주로 심텍 마찬가지죠. 심텍 최근에 강력한 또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런 종목군들 꼭 보셔야 됩니다. 추가 시세가 터질 수 있겠죠. 장 막판까지 계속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한미 반도체도 벌써 고점 라인들 뚫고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막판까지 움직이는 종목군들 내일장에서도 어, 반도체 종목군들이 상당히 강세일 수 있다. 어, 미증시의 영향을 받을 수는 있겠으나 막판까지 움직이고 있는 반도체 종목군들의 강세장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이제 신고점 돌파가 임박인 테크윙. 우리 여러분들 테크윙은 전설이 될 종목일 것 같습니다. 전설. 이 신고점에서도 외국인들 기관계 다시 동시 매수세에 힘입어 육만 건을 탈환을 했어요. 이제 신고점 칠만 선을 넘어서 십만 건으로 향하는 대시세가 나오는 구간에 대장주 테크윙을 필두로 한 디아이 마찬가지죠. 어, 외인 기관계 전고점 뚫어주고 시세가 나왔습니다. 요 종목, 요 종목들이 추가 급등 시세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와이씨도 오늘 외, 외인들, 기관계들 받아주면서 주가를 다시 끌어올렸고, 신고가 돌파를 앞둔 종목이 상당히 많습니다. 리노공업도 거의 육만 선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돌파가 이뤄지는 종목군들이 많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도 꼭 챙겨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측에서 이 씨엔티 pellicle 검사 장비를 개발을 했는데요. 차세대 반도체 제조에서 활용될 탄소 나노튜브 pellicle이죠. 어, 저렴하게 검사할 수 있는 장비를 개발했다고 합니다. 그럼 사, 이 씨엔티 pellicle에 대한 상용화가 임박이라는 거죠. 그럼 삼성전자와 이 씨엔티 pellicle 같이 협력할 수 있는 기업이 뭘까? 자, 우리 공부방에서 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에스엔에스텍과 에프에스티가 삼성전자랑 자, 이유비 pellicle에 대해서 같이 협력을 맺고 있죠. 에스엔에스텍 어떻습니까? 최근 외인 기관들 수급들이 점점 들어오면서 예, 상장 이후 신고가를 앞두고 있습니다. 육만 삼천 원 기점 이제 에스엔에스텍 돌파가 임박이에요. 돌파가 임박이고, 같이 따라서 에프에스티도 같이 삼성전자 이유비 pellicle 모멘텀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죠. 신고점 앞두고 네, 돌파 시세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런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종목군들 네, 꼭 알고 계시면 좋겠고, 자, 우리 네오셈도 씨엑스엘 대장주죠. 인텔 고대역폭 메모리 없는 에이아이 지피유 출시 예고 소식에 네오셈이 이제 씨엑스, 제이의 에이치비엠이라 불리는 씨엑스엘의 검사 장비를 삼성전자랑 같이 협력하고 있는데, 자, 앞선 매물대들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다가도 눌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패턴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매집, 요쪽에서 매집이 끝났을 때 신고가 부근으로 강력한 상승 시세를 그려나갈 수 있겠죠. 상당히 지금 반도체 종목군들이 제가 영상 안에서 보여드렸던 종목들이 있죠. 요 종목들의 강력한 상승 시세가 예고되어 있습니다. 세력이 매집하는 종목군들. 자, 앞으로 그러면 우리 반도체 모멘텀, 고대역폭 메모리 수혜주는 뭐가 될 수 있겠어요? 검사 장비, 그리고 한미반도체 같은 장비주들 먼저 선제적으로 주가를 올릴 수 있겠고, 씨엑스엘도 마찬가지죠. 삼성전자 이제 씨엑스엘 장비 디램을 내놓는다고 발표를 했어요. 각종 소재 장비주들, 이 엔비디아가 주도하는 저전력 반도체도 같이 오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증시, 증시에서 반도체 종목군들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를 필두로 한 자, 씨엑스엘, 티엘비, 네오셈, 기판의 수혜주들이죠. 또 티엘비 기판, 심텍 기판, 또 고대역폭 메모리 장비주들, 테크윙, 디아이 이런 종목군들. 자, 그리고 뭐 한미 반도체도 있을 수 있겠죠. 한미 반도체 사 세대 반도체, 고대역폭 메모리 반도체 장비주들 뿐만 아니라 차세대 반도체 신기술 갖고 있는 종목군들도 씨엑스엘 쪽의 종목군들과 저전력 반도체 종목군들과 유리기판의 종목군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이천이십오 년도에서 이천이십육 년도로 넘어가는 사이에 다 주가 상한가 한 방씩 순환매 방식으로 보여줄 텐데요. 지금 시장에서는 테크윙, 디아이, 티엘비, 심텍, 뭐 이수페타시스, 대덕전자, 기판주는 사실 다 좋습니다. 전공정, 원익 아이피에스, 테스, 하나마이크론, 두산테스나, 낸드 메모리 쪽도 수급들이 올라오고 있긴 한데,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 여기 종목군들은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다. 삼시가 저번 영상에서요, 어, 우리 삼성전자 급등 시세 또 나온다. 십만 돌파 임박이다. SK하이닉스 어떻습니까? 돌파봉 나온다. 정확하게 맞춰드리지 않았겠습니까? 한미 반도체도 그때 말씀드렸던 가-, 가격 대비 두 배 이 일 연속 상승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꼭 신경 쓰셔야 될 종목이 바로 뭐겠습니까? 고대역폭 메모리 검사 장비로 첫 번째로 언급되었던 테크윙 아니겠습니까? 야, 요쪽 사만 원을 뚫기 직전이었어요. 전고점 뚫기 직전에 드려서 이 사만 원부터 지금 현재 육만 이천 원까지 오십 퍼센트 급등 시세를 다 챙겨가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요 삼만 구천칠백 원에만 구월 초에 받으셨더라도 오십 퍼센트 급등 시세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같은 검사 장비 수혜주로 디아이가 있고요. 디아이도 마찬가지로 전고점을 뚫었죠. 테크윙과 마찬가지의 패턴을 보여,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 기타적으로 와이씨 있지만 와이씨 있지만, 자, 우리는 테크윙을 중점적으로 가져가, 가져가자. 첫 번째 여러분들께서 공략해야 될 종목 테크윙입니다. 네, 필수적으로 신고점 돌파 이후에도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자, 그리고 삼식이가 기판 꼭 보자. 별표 친 거 보이시나요? 티엘비, 심텍, 이수페타시스, 대덕전자 동향들이 어떻게 가나요? 티엘비 하락했었다가 이틀 연속 상승하면서 매물권들 다 먹었어요. 유-, 그러한 패턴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돌파 포지션들이 나오면서 네, 신고가로 향하는 시세가 티엘비에 나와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심텍도 비슷한 동향, 외인들이 같이 심텍을 담아주고 있죠. 이쪽에서 어, 외인들이 매집하는 심텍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수페타시스는 아예 신고가로 가버렸어요. 오늘 외인 기관들이 같이 신고가에서 담아주, 담아주면서 사상 신고가 팔만 원대를 뚫어버렸고요. 자, 대덕전자 밀려섰던 구간들 이틀 만에 예, 회복 추세에 있습니다. 외인 기관들 조금씩 담고 있고, 자, 우리는 기판 수혜주들을 할 때 이 딱 두 가지 종목을 공략하면 됩니다. 예, 티엘비와 그쵸? 뭐 씨엑스엘 쪽 소캠과 관련이 있고요. 소캠, 씨엑스엘 기판을 납품하죠. 어, 심텍. 자, 심텍도 마찬가지로 소캠, 저전력 반도체 모듈 기판을 납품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테크윙, 티엘비, 심텍이 SK하이닉스, 삼성전자의 차세대 미래 반도체 기술 핵심주가 될 수 있습니다. 어, 꼭 가져가셔야겠죠. 심텍 같은 경우에 전고점이 삼만 구천육백오십 원이죠. 요런 전고점을 돌파하기 직전 추세 라인들을 따라서 한 번에 또 뚫지 못하니까 자, 앞선 매물권들 근처로 조정을 하는 겁니다. 자, 주봉 추세만 보시더라도 상당히 매물권들이 강하죠. 그래서 큰 폭의 등락률이 있었고, 다시 한번 추세 반전 구간들을 티엘비와 마찬가지로 신고가 흐름을 보여줄 수 있겠죠. 자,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전공정 장비, 삼성전자의 독보적인 장비 수혜주인데요. 원익 아이피에스는 테슬라와 삼성전자가 파운드리 계약을 맺으면서 이쪽 미국 공장에 장비를 납품하게 됩니다. 선발주 물량이 원익 아이피에스에 다가올 수 있는 기대감들이 반영이, 반영이 되면서 다시 한번 원익 아이피에스도 주가를 급등시킬 수 있는데, 자, 주봉을 보시면 자, 지금 신고가를 뚫고서 고점 라인에서 머물러 있어요. 물량을 흡수하면서 돌파 구간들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기타적으로 테스도 있습니다. 테스도 최근 기관계들이 끊임없이 담고 있는데, 자, 상승 구간들 기점으로 저점을 높여나가고 있어요. 요런 라인들 안에서 움직이면서 네, 상승을 이어갈 수 있겠죠. 자, 그렇습니다. 자, 우리 이제 앞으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미증시의 폭등에 힘입어 추가 급등 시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데요. 자, 우리 공부방에서는 이러한 삼성전자 십만 전자 나오기 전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사십오만 전자 나오기 전에 구월 중순이면 어디겠습니까? 자, 여기 돌파 시점 아니겠어요? 아까 이십육만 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십육만 원인 시절, 삼성전자가 육만 원에서 칠만 원 가는 시절, 핵심 반도체 종목군들 다 공략을 해드렸어요. 기판 쪽이 실적 저하가 없다. 이 기판의 최선호주로 티엘비와 이수페타시스 같은 기업들, 원익 아이피에스와 테크윙 같은 성당 공정의 수혜주들, 디램 쪽으로 앞으로 그 수혜주들이 기판과 장비에서 디램 분야로 퍼져나갈 것이다. 자, 우리는 그러면 장비와 기판 수혜주들 먼저 공략을 했다가 뭐겠어요? 디램 쪽의 핵심 수혜주들을 순환매 방식으로 공략하겠죠. 디램에서는 또 씨엑스엘도 있고 소캠도 있고요. 어, 최신 기술을 낸드 메모리도 있지 않겠습니까? 상당히 많은 섹터들이 있고, 결국에 이러한 흐름들이 우리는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지속돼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흐름이었습니다. 자, 단 한 번에 모든 섹터가 오르는 시절은 끝났고 결국에 순환매 방식으로 차례차례 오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뭐라고 말씀드리겠습니까? 우리는 앞으로 반도체를 미리 준비한 만큼 반도체 주도 장세를 팔월 달부터 네, 구월 중순까지 준비를 했죠. 자, 앞으로도 제이의 하이닉스, 제이의 티엘비 테크윙 같이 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 시세를 준비할 수 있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직수혜주들, 그것을 우리 공부방에서 추천주를 드릴 겁니다. 미리미리 저점을 공략해서 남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낼 때 우리는 저점에 공략하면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으시겠죠. 그러한 세력주, 세력의 매집 자금들이 들어온 대장주들을 우리 주식 공방에서 드릴 겁니다. 같이 함께 하셔서 시원한 계좌 급등 시세를 가져가실 분들께서는 오공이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칠 번 눌러주시고 입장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우리 주식 공방에서 또 추천을 드리는 종목군들이 있죠. 이 나이백 같은 바이오 종목군들 삼만 삼천 원. 자, 강력한 수급이 들어왔었던 지점에 딱 공략한다면 이 추세 라인대로 시세가 사만 팔천 원까지 가는 가운데 오십 퍼센트 급등 시세에 챙겨갈 수 있었습니다. 자, 기타 소형주라 여러분들께서 잘 안하는 예, 매매 대상이죠. 자, 나이 드신 분들께서는 이러한 변동성이 많은 소형주는 안 하시는 게 좋고, 자, 대신에 단기적인 대응 전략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어, 차세대 또 세계 일 위 로봇주로 강력한 수급이 들어왔었던 에이아이 코리아, 뭐 이에스에스, 에너지 전환장치, 이차전지, 장비, 또 로봇 사업까지 한다고 하는데요. 이 에이아이 코리아 전고점을 돌파해주는 시세가 자, 오늘 만 삼천구백삼십 원까지 갔는데요. 어, 만 이천 원에 공략을 해드렸었죠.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정말 우리 공부방에서 많은 분들께서 네, 핵심적인 로봇의 네, 급등주로 사백 퍼센트 급등 시세들 가져가고 있고요. 한미 반도체도 어, 상당히 오십 퍼센트, SK하이닉스 구십 퍼센트, 테크윙 팔십팔 퍼센트, 어, 정말 많은 수익분들을 챙겨가고 계시죠. 자, 이제 미국과 한국이 관세 협상을 마무리한다고 합니다. 어, 미국과의 관세에 대한 악재들, 자, 그런 것이 해소되면서 증시는 더더욱 활발하게 반도체, 또 원전주들 강세죠. 또 로봇주들도 강세고요. 조선주들, 관세 협상의 키포인트가 되는 조선주들도 또 같이 움직이는 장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 높습니다. 자, 앞으로 우리 주식공방에서 트럼프의 관세 협의가 완료가 되고 시월 달을 지나서 십일월 달, 십이월 달이 됐을 때 여러분들께서 주식공방에서 들어오셔서 딱 공략을 한다면 아주 시원한 급등 시세가 나올 수 있는 핵심 대장주 삼성, 에스케이, 엘지, 현대의 직수혜주들, 이 주도 섹터 안에서 여러분들께 추천주를 드릴 겁니다. 시장을 이길 강력한 좋은 주식을 투자하셔서 계좌 급등 시세를 만들어 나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삼식의 트레이드 마크죠. 폭등 한 번씩 외치면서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 주식공방 이만 명 돌파 이벤트로 지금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께는 제가 최근에 발견한 이 세력주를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으로 말씀드리자면 현재 시장에서 주도주로 부각받는 주식 중에 에이아이 핵심 대장주, 에이아이 최종 종착지 로봇주, 삼성전자의 SK하이닉스가 이끄는 반도체 대장주, 조선 슈퍼사이클의 핵심 수혜주, 세계적인 빅파마와 같이 협력하는 제약바이오 종목인데요. 아직까지 주가가 제대로 반영되고 있지 않아서 자, 이렇게 외국인들이, 기관들이 열심히 매집 중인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렇게 바닥권에서 쌍끌이 매수세가 나오면 자, 나중에 올라갈 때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 올라가게 되죠. 최근에도 강력한 급등 시세 보이는 종목 뭐가 있겠습니까? 바로 알테오젠 사만 원에서 오십만 원, 천이백오십 퍼센트 급등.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삼성 콜옵션 발동으로 사백 퍼센트 급등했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방산 실적 모멘텀으로 천삼백 퍼센트 급등. 한화 오션도 K조선의 황제주 아니겠습니까? 사백 퍼센트 급등. 엘지의 로봇 대장주 로보티즈 오백 퍼센트, 에이피알 오백 퍼센트, 비만 치료제 대장주죠. 천칠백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었고, 어, 최근에 대사 이상 지방 감염 치료제 일라일리와 기술 이전 계약을 맺은 올릭스 육 퍼센트 급등 시세를 네, 보여주었습니다. 자, 우리 원전 대장주 두산에너빌리티 삼백오십 퍼센트, 차기 한화오션에 이어 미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에이치에이중공업 구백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정말 많은 종목들이 급등 시세를 보여주었는데 이와 같은 세력주들의 주가 상승 패턴은 보통 세력 매집 평단가 대비 주가를 다섯 배에서 열다섯 배 이상 상승시킵니다. 자, 지금 이 종목도 보여드린 강력한 급등 시세가 나온 세력주들과 똑같습니다. 주가를 상승시킬 재료가 너무 확실하고요. 주식을 매집하고 있는 세력들의 수급도 기가 막히게 들어오고 있어요. 거기다가 아직 주가도 제대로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 미리 매수해 놓으신다면 정말 세력주로 슈퍼개미가 되는 것은 더 이상 꿈이 아닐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이러한 종목을 제 소중한 구독자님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자, 따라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 채널 구독을 눌러주시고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께 자, 이천이십오 년 세력주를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자, 이 종목을 저와 함께 매수해서 세력주로 불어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네, 구독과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신 다음에 보이는 영상처럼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만 구천 분께서 함께 해주시는 슈퍼개미 주식공방에 입장하실 분들께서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밑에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제가 적어놓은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핸드폰 문자로 숫자 칠 번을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자동 입력하게 되는데요. 자, 칠 번을 문자를 보내주시면 자, 우리 여러분들께 입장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네, 꼭 한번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문자 버튼 누르시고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투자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현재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 혼자서 매수 매도 판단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투자자분들, 네, 세력주를 공략해서 불안한 수익 계좌를 만들고 싶은 투자자분들, 자, 미리미리 슈퍼개미 주식공방 입장해 두시길 바랄게요. 항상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삼식이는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서 감사합니다.